근데 그걸 떠나서 오빠 약간 좀 게이 같아. <laughs> 오빠 좀
내가 상하이에서 게이로 오해당해가지고 막 허벅지 막 나 강간당할 뻔했잖아.
나 솔직히 말하면은 오빠 처음 좀 처음 봤을 때 게이인 줄 알았는데 여자를 많이 좋아하더라고.
나 게이 같아? 왜?
그리고 더 어리고 이쁜 애를 좋아하길래 저 오빠 뭐 약간 어 페이크인가 지금? 막 이런
게이를 만나기 위해서 옆에 밑장 깐다고?
좀 약간 어 주위 사람들한테는 좀 그런 느낌이.
봤지? 야, 나 여자 개 좋아해. 얼굴 엄청 빨갛지. 지금 종로에서 삼 차째 술을 마시다가 지인들이랑 같이 있다 보니까 이제야 카메라를 켰네. 내가 오늘 방시혁? 비티에스 방시혁 대표가 사주 보는 데서 사주를 보고 왔거든? 아, 기가 막히게 나왔어. 오늘 기분이 너무 좋아. 그래갖고 오늘 사실 종로까지는 오지도 않는데, 아, 오늘 바람도 선선하고 너무 좋네. 내가 이 전 영상에 여기 위에다 링크를 띄우겠지만 십삼 년 동안 배우 활동을 했는데 여러 가지 스폰 제의를 모두 다 거절한 친구에 대해서 이야기를 했잖아. 근데 이 친구는 스폰 제의를 한 번도 못 받았대. <laughs>
뭐야?
아니, 십삼 년 동안 스폰 제의를 한 번도 못 받았다길래. <laughs>
아니요, 받은 적 있을 거야.
스폰? 오빠 오늘 오빠 스폰 해줄 거야?
아니, 나는 돈이 없어. 한 육만 칠천 원은 스폰 해줄 수 있어.
나 너무 좋아.
<laughs>
다달이 육만 칠천 원 들어도 나 행복해.
괜찮아, 지하철비 아끼네.
나 너무 좋아. <laughs> 진짜 오빠
이름? 야, 차가 있는 여잔데 외제차 타고 다니는 여잔데.
차 그래도 차는 있어. 뭘 또 외제차야 외제차라고.
아, 진짜 차 뭐야?
아, 아 그냥 미니쿠퍼야 미니쿠퍼.
야, 수입차 타는 여자였어.
뭐 뭔 에디션이야 이씨.
에디션?
오빠 그래 스폰 언제 해주? 언제부터? 이번 달부터?
육만 칠천 원?
어 이번 달부터?
그러면은 스폰은 육만 칠천 원 해주면 뭐 해주는 거야?
뭐 같이 맞담이나 피는 거지 뭐.
그 정도는.
<laughs>
육만 칠천 맞담 펴면 됐지 뭘 뭘 뭘 더 바래.
아니, 맞담 피는데.
아니, 그건 스폰이 아니라 후원 아니야, 후원.
후원, 후원.
뭐 정기구독 이런 느낌이야.
와 육만 칠천 원 거저 먹, 뭐 거저 먹으려 그래.
아,
<laughs>
잘한다. 뭐 정수기 렌탈이야 뭐야?
아, 어, 잠깐 화장실 왔는데 화장실 가면 지하 삼 층 여기 지하철까지 내려와야 된대. 요거는 조금 불편하다. 좀 이따 주제를 던져볼까? 남자가 왜 결혼을 안 하는지 노총각의 심리를 한번 물어볼까? 여기 지금 남자가 두 명 있거든? 저 그 스폰 못 받은 여자한테도 한번 물어봐야겠다.
그런 거 잘하고. 아니,
아니, 그러면은 결혼 언제 하니?
나?
응.
뭐 언젠가는?
계약서만 써.
그러면은 <clears throat> 남자가 결혼을 결심할 때는 언제예요?
너무 사랑은 해. 연애를 하는 것도 좋아하는 것도 마찬가지인데, 어? 딱 그 포인트가 있어. 야, 이 여자가 나한테 진짜 평생 아, 안 떠나겠다. 의리다. 남자와에 대한 의리가 아니라, 어? 여자와 남자 간의 그 이성 간에 대한 의리를 느끼는 순간이 있어. 이거는 뭐 다 상황에 따라 달라질 거야. 그걸 딱 느끼는 순간, 아, 이거는 책임감 때문이라도 아니면 뭔가에 대한 복합적인 감정인데 뭐라고 하나를 정의할 수 없는데 난 얘랑 그냥 결혼해야 되겠다라고 하는 게 그냥 정답이 뭐라 그래야 되지? 그냥 사칙연산이 당연히 이렇게 되는 것처럼 후루룩 해가지고 결론밖에 안 만나요. 이 여자랑 결혼해야 되겠다. 저도 힘든 경험을 바닥까지 떨어져 보고 그랬는데 그 여자가 나를 그 똥통에서 손 잡고 끌고 가는 거야. 멱살 잡고.
그러니까 내 딱 정확해. 오빠가 바닥 쳤을 때, 어,
그런 모습 한번 보면 남자는 아 없어.
맞아, 맞아.
얘 옛날에 장혁이었나?
그건 맞아. 인정, 인정.
거기 와이프가 그랬대잖아. 사람 힘들 때 버리는 거 아니라고. 그 와이 그 와, 와이프의 말을 듣고 자기 결혼을 결심했다고.
사실 내가 개인적으로 여기 유튜브에다가 이름은 B 할게. 옛날에 살찌기 전에 엄청 멋쟁이였는데 이 친구가 얘기를 해준 게 나한테 형은 너무 연애를 심사숙고해서 한다.
어, 그분 잘생겼지.
아 그냥 만나다가 아니면 헤어지면 되는 거 아니에요? 이러더라고. 나 그 존잘 동생이. 그래갖고 야 나는 연애하다가 헤어질 때 막 여자가 엉엉 우는 거에 나는 그렇게 매정하게 못하겠어서 연애를 함부로 시작을 못한다. 사실 그게 있다라고 얘기를 했는데 내가 물어봤지 사실. 야 너는 여자랑 헤어질 때 어떻게 헤어져? 이랬더니 이 친구 와 눈빛이
아 이해를 못해.
아니 이 형 이걸 몰라?
아직도? 어, 나이가 몇 살인데 이걸?
아직도 몰라? 나이가 몇 살인데 이걸 몰라? 그러니까 나는 너무 정이 많은 사람이다 보니까 이 친구가 얘기하는 게 이 형 이걸 몰라? 그래갖고 아 진짜 몰라. 그러니까 물어보지 얘기를 해봐. 그랬더니 형 그냥 사업하다가 나 좀 힘들어졌어. 나 빚이 한 삼십억 될 것 같아. 이러면 다 도망간다는 거야.
아, 어머.
그치 그치 그치.
지금 결혼하는 이유가 이거야 사실. 근데 이게 사실 결혼 당하는 거거든. <laughs>
아, 어, 어, 결혼
결혼 라이팅.
어.
라이팅이네.
가스 결혼.
어 결혼 라이팅.
웨딩 라이팅, 웨딩 라이팅.
아 내가 사실 이 얘기까지 안 하려고 그랬는데 본인이 얘기를 한 거고.
어, 맞네.
그래서 이 친구가 연애를 하다가 동갑짜리랑 연애를 한 거야. 그래서 아 이제 여자가 이 친구는 이제 촉이 있으니까 바람둥이 막 여자가 끊겼던 적이 없어.
어, 나랑 똑같네.
심지어 거,
나갔네.
나, 어, 나랑 똑같다.
내가 딱 얘기하는데 내가 얘기하는데 검사 와이프랑 바람날 뻔 해가지고 얘가 검사 와이프인 거를 모텔에서 알아서 도망간 적도 있어.
내 주변에 여... 그치, 그거 도망가야지.
어.
도망가야지.
어 그래갖고 옷을 바지를 내리다가 그냥 튄 얘기도 있거든.
바로.
근데 이 친구가 딱 얘기를 하는데 이제 여자가 동갑이었는데 여자가 이야, 묻더래. 우리 뭐 결혼을 할 거야 뭐 어떻게 할 거야. 이제 그 연애하다 보면 그 시기가 오니까.
이제 책임 책임론에 대한 게 시기가 있어요.
음 그래갖고 얘기를 했더니 이 친구가 이제 얘기를 한 게 뭐냐면은 아 왔다. 그래서 똑같이 원래 원 패턴대로 얘기를 한 거야.
올 게 왔다.
어 나 사실 내가 누차 얘기했잖아. 사업도 많이 힘들어지고 나 지금 좆되게 생겼어 이런 거야. 그랬더니 여자가 동갑이었거든. 야 씨발 뭔 얘기하는 거야. 내가 지금 너랑 결혼하는 거랑 너 사업 얘기랑 전혀 상관이 없어. 나랑 결혼을 할 거야 말 거야. 이러니까 얘가 거기서 반한 거야.
와.
어.
이게 뭐다? 결혼 당한 거다.
그래서
이거 봐. 남자는 멋있다고 하잖아. 남자는 이거에 무너지는 거야.
그, 그, 그 그래서 결혼했어? 그.
결혼했고 사업은 망했어. <laughs> 그래서 걔는 그냥 지금 알잖아요. 우리 다 누군지 아는 사람이니까. 이게 진짜 얘기야.
아,
남자는 이렇게 결혼을 당한단다. 그럼 뭐다? 내가 이 친구한테 물어봤어. 그러면은 야 동생아, 그럼 나도 내가 사업을 망했다 그랬을 때 여자가 안 도망가고 무슨 소리야 뭐 이러면은 나도 거기에 녹아버려야 되는 건가 했더니 이 친구 와 뭐라 그랬게? 쓰리, 투, 원. 형, 그때를 버텨내야 합니다. <laughs> 아니 뭐 동생이 얘기하는데 나한테 그러더라고. 미스코리아 누구 알아요? 그래갖고 어 알지. 어 인플루언서 누구 알아요? 그래갖고 어 알지. 이랬더니 오빠 이런 남자들은 다 주변에서 내 주변에서 이렇게 여자를 많이 아는 사람들은 결혼을 못 한다는 거야.
그치.
왜? 나는 뭐 그냥 일적으로 만나는 사이일 뿐인데.
근데 나는 그렇게 생각, 그러니까 이- 그게 아 여자 입장에서도 불안할 수 있잖아.
아 그게 아니라 이 친구한테 내가 왜 결혼 못 하는 거야? 나는 그 친구랑 아무 사이가 아닌데. 여자를 너무 잘 아는 사람들은 결혼 오히려 못 한대.
오빠 많이 알아?
나 여자 완전히 꿰차고 있지.
그래?
우리 지금 하면서 여자 지나가는 것만 한 삼백오십 명이 되는데? 그 교육을 했잖아.
근데 그걸 떠나서 오빠 약간 좀 게이 같아. <laughs> 오빠 좀
내가 상하이에서 게이로 오해당해가지고 막 허벅지 막 나 강간당할 뻔했잖아.
나 솔직히 말하면은 오빠 처음 좀 처음 봤을 때 게이인 줄 알았는데 여자를 많이 좋아하더라고.
나 게이 같아? 왜?
그리고 더 어리고 이쁜 애를 좋아하길래 저 오빠 뭐 약간 어 페이크인가 지금? 막 이런
게이를 만나기 위해서 옆에 밑장 칸다고?
좀 약간 어 주위 사람들한테는 좀 그런 느낌이.
봤지? 야, 나 여자 개 좋아해. 아 근데 뭐 여자도 이제 너무 막 다 해봐서
그치 그치. 그러니까 또 개 좋아하진 않아.
나 개 좋아하지 않아. 나 여자도 아니면 그냥 음 주제 좀 <laughs> 주제 많이 가린다.
좀 약간 가리더라고 주제. 주제. <laughs> 어 가리더라고.
봤지? 나 예전 여자애 걔 어리고 뭐 예쁘장했잖아.
그래 어 차더라고. 졸라 이해 안 되게. 몇 살?
나보다 열세 살? 결혼하자 그래갖고 바로 차버렸지.
아 결혼이었어?
아니,
결혼 문제였어?
아, 뭐 술 주정도 문제였고 다 문제였어. 뭐 근데 내가 이 친구에 대한 험담을 하자는 건 아니고.
어 그래 그래 그래.
음.
결혼 문제가 아니었을 거야. 그냥 오빠가 별로 마음에 안 들어 있었어.
야 오늘 아 근데 걔가 제일 생각난다고 내가 아까 우리 여기 카메라 안 돌아갈 때 얘기를 했는데 여자는 뭐다? 착해야 돼. 뭐 이쁜 거는 널렸어.
근데 또 이쁘게 착하더라.
아니야.
왜?
이것도 내가 주제를 뺐는데 오늘 내 아이디어가 다 털리네. 봐봐. 이쁜 애들이 착하다고 이야기하는 친구들이 분명히 있어. 그 이야기인 즉슨 이쁜 애들은 착해. 그건 맞아.
어.
어떤 상황에 착한지 알아? 남사친 여사친일 때만 착해.
아.
이쁜 애들은 사귀기 시작하는 순간 개빡세.
<gasps> 무슨 소리야, 나 안 빡세. 야, 눈으로 욕하지 마. 이거 완전 양아치네. 눈으로 이렇게 욕을 해.
나 아무 말 안 했다. 봤지? 이렇게 맑고 투명한 눈을 봤니?
눈으로도 욕을 하고. 진짜 완전 어, 흐리멍텅하니까 재수없이.
아,
이 오빠 나한테 그냥 쌍욕을 날리더라고.
나 아무 말 안 했다? 나 착한 사람이야.
뭐야, 그러니까 그, 그게 더 무서워.
예쁜 여자애들은 곁에 있을 땐 착해.
그치.
어, 굉장히 나이스하고. 그런데 실제로 만나봐. 존내 빡세.
또 만나본 척한다 또 이 오빠 만나본 척을 하는.
어, 걔, 뭐, 그치, 뭐. <laughs> 아, 오늘 술이 지금 사 차거든? 이거를 <laughs> 내가 편집본을 만들 수 있을지 없을지 모르겠어. 외부 촬영 너무 힘들다. 아무튼 오늘 편집본을 건질 수 있을지 없을지 모르겠지만 완성본으로 시청해줘. 고마워. 나의 엔딩 크레딧 종로에서.